태워 나와봐. 찍, 빨리 나와봐.
그냥 1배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야. 그럼 너무 작아. 뭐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어이. 오케이. 아, 저렇게 쓰면 어떡하냐.
영웅아! 손 말고 몸을 대야지 몸을.
Shot clock 같다. 나이스.
아 왜 리바를 안 해?
다운 걸어, 다운 걸어. 왼쪽 올라와야지. 줘.
해, 그렇지.
오, 파울.
아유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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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우이 우아아. 어. 어 들어간 것 같은데? 뭐야 저기?
세 번 쓰면 인정.
손, 손, 손 들어, 야. 어디까지 걸어?
아 매치업이네 상대.
매치업 하는 거 매치업인데.
음.
뭐?
다시 해봐. 그렇지. 다시 가. 가야지. 누가 팔이야?
한 대.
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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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맞다! 치면 치면.
치면 내려가 치면 치면.
지금 가야지. Nice good D.
안 좋아 안 좋아 이건 안 좋아. 그렇지.
주고, 가, 나가, 나가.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set, set, set.
아 높아.
아 이거 아닌데.
오케이, 참.
쏴야지. 푸시 아 이거 안 들어갔다 안
빠졌어.
짧아.
들어갔다.
어, 세트하고.
네 잘했어 잘했어.
녹화되고 있는 거지? 어.
2대2 해도 되는데, 길게 가, 길게.
다시 말하고 세트해봐.
안쪽으로 가지 말고 길게 가. 상대 빅 맨이면.
뭐야, 수비.
됐어. 박스 박스.
아유, 까비.
셋 셋. 오케이 손만. 됐어 됐어.
And and and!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천천히 받으러 와.
빨리 줘!
오케이 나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받으러 가 동엽이 형.
아, traveling, traveling 아니야?
학생 형 그만해야 돼. 동엽이 형, 형이 안 오니까 이거 먹히 이게 되는 거야.
야, 공, 공, 공.
형이 와야 돼. 형이 거기 붙어 있을 게 아니라 빨리 와야 돼. 그리고 그리고 학생 형 그 그만하게 해야지. 한 번 했을 때 공격 안 줬잖아.
박자 하지 마. 왜, 뭐, 이상한 거 하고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그, 상대가 너무 크다.
제일 키, 키 작은 사람이 180 아니야? 43번이 제일 작은 것 같은데.
오, 잘했다.
그렇지.
오케이, 주고 받아, 주고 받아. 그렇지. 예, 그렇지. 주고, 그렇지.
이런 걸 좋아.
그렇지. 아, 까비.
오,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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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아, 추워. 아, 바닥 개 미끄러워.
어텐션 이런 거 얘기한 거군요. 가드들 압박하는 거.
아, 그땐 더 잘하는 사람들이 많았어. 나이스 패스.
그렇지.
왜?
형, 학생 형, 오히려 H를 하지 말고 형이 가운데 길게 서고 피딩하면 되겠다.
병훈이 어디 막는 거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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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야, 뒤 조심, 뒤, 뒤, 뒤. 가야지, 그렇지. 아유, 빠졌다. 얼샤!
어이. 학생 형, 올라와서 피딩 가도 돼.
병훈아! 너 수비가 없어, 지금. 여기 와줘야지.
매치, 형 얘네 매치 빡세게 붙으니까. 손, 손, 손,
점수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올라온 거야?
아니, 맞아.
손.
우리가 7점이었어.
아니? 어, 아니, 우리 8, 8점.
그러니까 오른쪽에 올라갔다.
가, 가, 가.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 오른쪽이, 그러니까 오른쪽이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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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른쪽이 우리 우리가 홈이고.
어, 쟤네가 잘못 올- 반대로 하고 있어.
Nice. 나가, 나가.
그래서 홈팀을 이쪽으로 하고 있어, 계속.
가라. Good shot. 오케이.
어.
안 다치게.
그러네.
음.
야, 준영이랑 동엽이 형 give and go 가도 돼.
그냥 이거, 이거 상관없이.
상대 빡세게 붙잖아.
야, 얘네 계속 뛰게 하자. 그냥. 어, 괜찮은데?
나가, 그냥 나가.
박스야, 나가야지.
잠깐만. 오케이. 됐어. Good, good.
박스!
오케이. 오케이. Set, set.
F 뭐.
F1, F1. 그렇지. 너무 어떡해.
Nice. Good shot!
잘했는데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야, 시간 보고 해, 시간. 야, 시간 보라고, 시간. 파울해도 돼, 파울해도 돼.
가지 마, 준영아 가지 마. 야 코너 나오는 거 봐.
야, 매치콜 해도 돼.
가, 가도 돼. 오케이, 다 막았어.
가, 가.
나가, 나가, 나가. 오, 이파울 아니야? 이파울 아니야?
파울, 파울. 5초, 5초, 5초.
형 벌려, 벌리고 1대1 해.
아이고, 야, 씨.